존경하는 손태화 의장님과 선배 동료 의원 여러분 반갑습니다. 그리고 장금용 권한대행님을 비롯한 창원시 공무원 여러분, 그리고 창원시민 여러분 반갑습니다. 창원시의회 건설해양농림위원회 위원장 전홍표 의원입니다. 장기간 멈춰섰던 마산 거제 국도 5호선 도로 건설 사업이 최근 정부 예산 반영과 함께 재개 수순에 들어섰습니다. 지역민 모두에게 반가운 소식입니다. 이 사업은 마산과 거제를 잇는 도로를 넘어 남해안 섬 연결 해상국도, 일명 이순신 국도의 핵심 축이며 관광, 물류, 산업을 함께 견인할 국가적 교통 인프라입니다. 그러나 저는 오늘 이 중요한 도로의 건설 방식에 대해 한 가지 제안을 드리고자 합니다. 현재 남아있는 마산 거제 해상 구간은 해저터널 방식으로 구상되고 있습니다. 물론 해저터널은 안정성과 직선적 이동이라는 장점이 있습니다. 하지만 저는 묻고 싶습니다. 이 도로가 단지 빨리 지나가야만 하는 길이어야 합니까? 아니면 사람이 머물고 지역이 살아나는 길이 되어야 합니까? 대한국토도시계획학회에 실린 연구에 따르면 연륙교 개통 이후 거제 지역의 당일 관광객 비율은 22.6%에서 48.6%로 2배 이상 증가했습니다. 즉, 거가대교 개통 이후 거제를 찾는 관광객 가운데 당일치기 관광객이 2배 이상 늘어났다고 합니다. 이는 멀어서 숙박을 해야만 갈 수 있는 곳이 아니라 하루에 다녀올 수 있는 관광지로 바뀌었다는 뜻입니다. 당일 관광객이 늘어난다는 것은 지역 식당과 카페, 상점의 실제 소비가 반복적으로 발생한다는 의미이며, 연륙교는 단순한 도로가 아니라 지역 경제를 움직이는 기반 시설임을 보여줍니다. 이러한 효과는 거제뿐만 아니라 연결되는 창원, 특히 마산 합포구와 구산면 일원에도 직접적인 경제적 이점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연륙교가 설치될 경우 마산 합포구, 구산면은 단순한 통과 지점이 아니라 거제 관광의 관문이자 체류 거점이 됩니다. 거제를 찾는 관광객이 늘어날수록 출발지이자 경유지인 마산 합포구, 구산면의 식당, 카페, 숙박업소, 해양관광시설, 지역 상점 이용도 함께 증가하게 되는 것입니다. 특히 구산면 일원은 바다 경관과 이미 해양관광단지 조성사업, 마산 로봇랜드 등 다양한 관광 인프라를 갖추고 있거나 구축을 앞두고 있습니다. 이러한 인프라와 연륙교가 결합하는 경우 하나의 관광권으로 묶어 관광객의 체류 시간과 소비를 자연스럽게 늘리는 구조를 만들 수 있습니다.
이는 지역의 소상공인 매출 증대는 물론 청년 창업과 일자리 창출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반면 해저터널 경우 접근성은 개선할 수 있으나 관광객이 직접 볼 수 없고 멈추거나 머물 수 없는 구조로 지역 상권과 직접적인 연계가 어렵고 경관 자원으로 활용 역시 기대하기 어렵습니다. 개선은 하지만 관광객이 볼 수 없고 멈출 수 없고 머물 수 없는 구조가 되는 것입니다. 지역 상권과 직접 연결되지 않고 경관 자원으로 활용하기도 힘듭니다. 결국 지역에는 통과 교통만 남고 마산 합포구와 구산면이 체감할 수 있는 경제적 파급 효과는 제한될 수밖에 없습니다. 지금 가덕도 신공항, 남해안 관광벨트, 조선제조산업 재편, 그리고 해양관광 중심 국가 전략이 함께 논의되고 있는 시점입니다. 이러한 변화 속에 마산 거제 국도 5호선은 단순한 연결도로가 아니라 남해안의 미래를 여는 관문이 되어야 합니다. 그래서 저는 제안 드립니다. 마산 거제 해상 구간을 해저터널 단일 방식으로 고정할 것이 아니라 연륙교 방식 또는 연륙교와 해저터널을 병행하는 복합 방식을 정부가 적극 검토해야 합니다. 연륙교는 전망대, 해상보행로, 관광 콘텐츠와 결합해 그 자체로 목적지가 되는 도로가 될 수 있습니다. 저는 이 도로가 가장 빠른 길이 아니라 가장 가치 있는 길이 되기를 바랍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